트와이스 보고 싶다 했잖아, 그지? 트와이스의 Heart Shaker 띠리리리리 예예예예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시끄러우시죠? 예, 저희 또 이게 또 버스킹의 또 묘미니까는 조금만 참아주세요. 저희도 죄송해요. 예, 시끄러워도 조금만 살짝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찬욱 군의 귀엽 with 신화와 아주 깜찍 끔찍 cutie 섹시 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진짜 귀엽게 해줘요. 진짜 귀엽게, 진짜 토 나올 정도로 귀엽게 해줘요. 내가 내 최고, 오케이, cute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일 아니에요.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진짜 귀엽게 가볼게요. Let's go. 벌써 귀엽다 나왔어요. 자, 귀여운 척 해주세요.
내가 있어서 맛보는 고민해. 나 이거 진짜 잘하는 짓인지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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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찬우가 귀엽게, 찬우가 귀엽게.
찬욱이 보고 싶어.
찬욱이 앞에 보고, 찬욱이 앞에, 그쵸.
지금이야. 눈이 마주치고 있잖아.
Love is timing.
지난 후회할지 몰라. Coming 좀만 더 용기를 내. 다른 망설이지 마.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버렸으니까.
Shaker, shaker.
지기 싫어.
Shaker, shaker.
안 기다려. 내가 말할래 사랑한다고. 네가 맘에 든다고 하루 종일 보고 싶다고. Would you be my love? 반해버렸으니까 너도 날 원하게 될 거야. 날 사랑하게 될 거야. 간절히 바란 너도 나와 같기를. Oh yeah. 망설이지 마. 언제 다가가 빨리 말해 주저하지 마. Baby be my, be my, be my love.
자, 귀엽게, 귀엽게.
Bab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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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이상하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어 버렸으니까.
삐친 거 말고요. 삐친 거 말고 귀여운 거요.
Shake shake 지기 싫어. Shake shake. 때려처럼 안 기다려. 내가 말할래 좋아한다고. 네가 맘에 든다고 하루 종일 보고 싶다고 사랑한다고 말해버렸다고.
반했으니까. 아, 귀여워. 예, 근데 저희가 조금 약간 귀여운 거 살짝 약해요. 예, 저희가 미친 거는 잘하는데, 예, 또라이 같은 거 잘하는데, 예, 귀여운 거 살짝 저희가 오그라들어가지고, 아, 그래도 귀여웠어요? 예, 여러분들 넓은 아량으로, 예, 감사합니다. 자, 미친 거는, 아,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죠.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H&M 여기 막으시면 안 되거든요, 여러분들. 조금만 자리를 앞으로 와주실 수 있을까요? 앞으로? 예, 여기 통행에 방해가 돼. Because walking and please, 고마워요. 그 모세의 기적. 예, 모세의 기적 보여주세요. 베드로야, 내가 이 길을 건너야. 예, 여러분 모세의 기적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, 여기 걸어야 돼가지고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곡 약간 이제 살짝 멋있는 거 보여드릴까 하는데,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걸그룹 춤에서 제일 유가 쳤을 때 멋있는 춤이 아닐까 싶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에스파의 도깨비불 아세요? 그걸 또 이 친구가 또 기깔나게 또 잘 추거든요. 또 요거 또 도깨비불, 예, 우리 유가 또 기깔나게 잘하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나요? Let's go. 찬욱이 들어와. <laughs> 찬욱이 들어와. 자, 유 준비. 언니 예뻐요. 언니 예뻐요.
You're so yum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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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ll me, tell me, tell me. Look at you, 빨라지는 걸음걸이. Look at me, 호기심을 자극하지. Look at them, 알아챌 수 없는 거리. Baby, don't panic, 한밤의 party. 자, 올라다리, 딱 좋은 타이밍. 이건 비밀이야, shit, 우리만의 핫밤의 party. 널 끌어당김. 억정이 내게 뺏겨버리는 shit. 몽롱한 기분이 좋은 tonight. 색다른 세계로 이끄는 light. Follow me, come and get illusion. 한 입.